자, 총 오늘은 일단 한 세, 네 가지, 네 가지를 목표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가지. 첫 번째는 양발 모아뛰기, 두 번째는 번갈아 뛰기, 세 번째는 씨오, 크로스 오픈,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 단 뛰기 할 텐데, 양발 모아뛰기는 열 개부터 백 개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번갈아 뛰기도 열 개부터 백 개까지 할 텐데, 번갈아 뛰기는 오른발 기준으로 할게요. 그러니까 횟수로 치면 이백 개가 되겠죠. 어. 그리고 크로스 오픈은 크로스 오픈은 어, 한 개부터 열 개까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단 뛰기는 한 개부터 열 개까지. 자, 일단 양발 모아뛰기부터 열 개부터 백 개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오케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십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렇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오케이. 자, 다음은 삼십 번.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칠, 팔, 구, 이십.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오케이. 자, 다음은 사십 번. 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
오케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 오십 개.
오십 개죠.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오십.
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일, 이, 삼, 오, 육, 칠, 팔, 구, 사십, 일, 이, 삼, 육, 칠, 육, 칠, 팔, 구, 오십, 오십, 사, 오, 육십 개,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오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육십, 오십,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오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육십. 자, 칠십.
칠십 번, 칠십 번 갑니까? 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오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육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칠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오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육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칠십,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칠십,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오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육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칠십, 칠십, 오, 육, 칠, 팔, 구, 팔십.
삼, 사, 육십,
오, 팔십.
일, 이, 삼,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삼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 사, 오, 육, 사, 오, 육, 칠, 팔, 구, 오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칠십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팔십.
오케이. 자,
구십 개.
구십 개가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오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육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구, 팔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삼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 일, 이, 사, 오, 육, 팔, 구, 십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육십, 일, 이, 삼, 오, 육, 칠, 팔, 구, 칠십, 일, 이, 삼, 오, 육, 칠, 팔, 구, 팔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케이. 자, 마지막 백 번 가겠습니다.
백.
<clears throat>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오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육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칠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팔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십, 일, 이, 삼, 사, 이, 이십, 구, 백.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 일, 이, 삼, 사, 칠, 팔, 구, 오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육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칠십, 일, 이, 사, 오, 육, 칠, 팔, 구, 팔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백.
오케이. 자, 지금 이제 이게 한 구 분 정도 되거든요. 구 분. 구 분 정도 되는데 제가 뭐 말하는 거 한 일 분 한 삼십 초. 어, 그렇게 해서 한 칠 분, 칠 분 가까이 걸린 것 같습니다. 일단 양발 모아 뛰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